안녕하세요. 포터메리입니다. 오늘은 선물을 준비했어요. 네, 그 수강을 삼 주 과정 엄마랑 같이 하는, 어, 수업을 받으셨는데 우리 수강생, 네, 초등학교 <laughs> 아드님께서, 왕자님이 도자기를 정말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샘플로 작은 미니어처 머그컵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언박싱이니까 끌어봐야 되겠죠? 짜잔! 네, 도자기 카페 <laughs> 선물 팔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짠! 와우! 이것이 무엇일까요? 네, 안전하게 복싱을 해 놓았어요. 볼까요? 와우! 지금 청자토에다가 손잡이도 달아주고요. 유약도 표현을 하여서 굉장히 앤틱스럽고 귀엽습니다. 속도 예뻐요. <laughs> 네. 이렇게 선물 받으시면 기쁘시겠죠? 아이 좋아. 저도 선물을 드릴 수 있고 수업을 또 두 번, 세 번 연장해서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마련해 보았습니다. 그럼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